중동 긴장에 뉴욕 증시 일 퍼센트대 하락, 금값은 고점 경신. 중동의 지정학적 위기가 고조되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십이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 안팎으로 하락했습니다. 국제 금시세는 장중 온스당 이천사백 달러 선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국제유가 역시 중동발 우려에 상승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사백칠십오 점 팔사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내린 삼만 칠천구백팔십삼 점 이사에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칠십오 점 육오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사육 퍼센트 내린 오천백이십삼 점 사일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육십칠 점 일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육이 퍼센트 내린 만 육천백칠십오 점 영구에 각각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낙폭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이후 이 개월여 만에 가장 컸습니다. 이란의 이스라엘 보복 공격이 임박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중동 지역의 긴장이 다시 고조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저널 등 외신은 전날 이스라엘 사십팔 시간 내 자국 영토에 대한 이란의 직접 공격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대비 태세를 강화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란은 이달 일일 발생한 시리아 주재의 자국 영사관 폭격의 배후로 이스라엘을 지목하고 보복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미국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올해 일 분기 호실적을 이어갔지만 은행의 핵심 수익원인 순이자이익의 전망이 기대를 밑돌면서 주가가 육 점 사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체이스 회장은 이날 실적 발표에서 많은 경제지표가 호조를 이어가고 있지만 앞을 내다볼 때 다수의 중요한 불확실한 요인들의 경각심을 여전히 갖고 있다라며 지정학적 위험 증대와 인플레이션 증대 압력, 연준의 양적 긴축을 삼 대 위험 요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중동발 우려는 위험 회피 심리를 키운 것과 동시에 유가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 재개 우려를 더욱 부채질했습니다. 이날 아이씨 선물거래소에서 유월 인도분 브렌트유 선물 종가는 배럴당 구십 점 사오 달러로 전날 종가 대비 영 점 칠일 달러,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브렌트유는 장중 배럴당 구십이 점 일팔 달러까지 고점을 높이며 오 개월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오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종가도 배럴당 팔십오 점 육육 달러로 전날 종가 대비 영 점 육사 달러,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동 긴장 고조로 안전자산인 금 가격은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유월 인도분 금 선물 가격은 이날 오전 열한 시께 장중 온스당 이천사백사십 달러 선까지 오르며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이천사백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금값은 통상 인플레이션 기대가 높아지거나 금리가 낮아질 때 상승하는 경향이 있지만 위기 상황에 대비해 안전한 투자자산 목적으로 찾는 수요도 적지 않다, 않습니다. 모하메드 엘레리언 알리안츠 그룹 고문은 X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우려 탓에 많은 투자자가 미 국채보다 금을 지정학적 위험에 대한 더 나은 헤지 수단으로 여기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